네, 먼저 저희 MBC RTK에 대해서 많이들 이제 알고 계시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처음 듣는다라는 분들도 아직까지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자만했구나 싶어가지고 다시 좀 새롭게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도대체 방송국이 왜 이런 걸 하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저희가 이미 2010년도쯤부터 DGPS라는 서비스를 방송망을 통해서 보내는 걸 시작을 했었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저희가 정밀측위에 발을 들이게 된 게 2016년도에 국토부 과제를 하면서 발을 들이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2017년도에 국토지리정보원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공식적으로 이제 RTK 서비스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때 이제 원래는 이제 저희가 방송망을 통해서 RTK 보정신호 보내는 것만 계획을 하고 있다가, 근데 문제는 이제 DMB로 보내다 보니까 이 DMB로 수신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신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럼 DMB를 수신해서 활용할 수 있는 단말까지 아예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그때 최초로 단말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좀 다양한 단말들을 개발하게 되었고요. 지금은 저희가 이제 본격적인 사업으로 들어가가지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연구 과제, 정부 연구 과제에도 좀 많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 현재 국토부 과제 2개 그리고 해양수산부 과제 하나 이렇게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서비스 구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 이제 전국에 설치되어 있는 상시 관측소 그리고 저희가 설치한 기준국으로부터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그 수집한 데이터를 이제 아마 많은 분들이 대부분 IP로 이용하고 계실 텐데요. 저희 같은 경우 방송국이다 보니까 그 기준국 보정 신호를 방송국으로 지상파 DMB망과 그리고 UHD 망을 통해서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DMB는 이미 상용 서비스화가 된 거고요. UHD 쪽은 지금 현재 연구 개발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 신호를 이용해서 저희가 만든 단말이나 혹은 이제 기존에 이제 갖고 계시는 일반 RTK급 수신기를 활용하시면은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저희가 기준국 같은 경우 국토지리정보원 상시관측소를 지금 많이 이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자체 기준국도 설치를 세웠는데 세우게 된 이유가 초반에 저희가 2016년도에 서비스를 준비할 당시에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기준국들을 살펴보니까 그때 당시에는 국토지리정보원의 상시관측소에 있는 기준국 단말들이 아직 업그레이드가 완료되기 전이어가지고 저희가 필요한 신호가 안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동남 해안 쪽, 동해안과 남해안 해안 위주로 기준국을 설치했었는데요. 근데 지금으로선 사실 모든 기준국이 업그레이드가 끝났기 때문에 지금 저희 기준국은 사실상 혹시라도 국토지리정보원의 서비스가 잠깐 다운됐을 때 그때라도 저희는 상용 서비스이기 때문에 서비스 지원이 원활해야 돼서 그래서 이중화 개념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 신호를 어디까지 받을 수 있냐라고 좀 궁금해 하시는데, 저희 MBC RTK 보정신호 같은 경우는 DMB를 이용하실 경우 전국토 다 가능하고요. 다만 이제 coverage 측면에서 보면은 약 90% 정도를 커버하고 있는데, 이 10% 부족한 부분은 주로 이제 산간 지역, 태백산맥과 소백산맥 이쪽 지역이 아무래도 신호가 도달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쪽 가시면은 좀 DMB가 잘 안 잡힌다라는 얘기를 좀 하십니다. 그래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저희가 IP 기반 서비스도 하고 있는 거고요. 저희는 지금 상용 서비스이기 때문에 24시간 365일 지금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 서비스 성능이 어떤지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네, 먼저 저희가 이제 2018년 정도에 저희 서비스를 이용한 정지 측량 테스트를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전국 143개 국가 기준점을 조사를 해가지고 다음과 같이 공공측량 규정에 의거해서 정식으로 로거를 가지고 테스트를 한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근데 비교할 게 필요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국토지정보원의 VRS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그거랑 비교하면 좋겠다 싶어서 VRS랑 비교 테스트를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저희 국가기준점, 통합기준점 가가지고 한 번은 저희 MBC RTK 보정신호 받아서 측량을 하고, 그리고 VRS를 받아서 측량을 하고, 이런 식으로 비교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비교해 보니까 실제 평년 편차량만 보시면은 일단 VRS랑 MBC RTK랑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정지 측량이 아닌 이동 측량 테스트를 실시했는데요. 이동 측량할 때는 전국토 주요 고속도로와 그리고 주요 도로를 대상으로 실시를 했고, 이때 당시에는 이제 비교 테스트 목적 자체가 이 서비스가 얼마나 가용성이 뛰어난지 그걸 판단하기 위해서 실시한 거라서 실제 구체적으로 진짜 이 위치가 맞는지, 정밀한 위치가 맞는지를 비교한다기보다는 픽스가 됐으면 그래도 이 정도는 믿을만 하다라는 가정하에 실제로 픽스가 얼마나 잘 되는지, 그러니까 센티미터급 정밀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그리고 이제 이동하다 보면은 저희가 위성 환경이 안 보이는 환경이 많잖아요. 터널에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큰 교량 밑을 지나간다든지, 이렇게 갑자기 위성이 안 보이는 환경에 들어갔다가 다시 위성이 보이는 환경으로 돌아왔을 때 얼마나 빨리 센티미터급으로 돌아오는지, 이걸 convergence time이라고 하는데 이 시간, 이 두 개의 요소를 분석했습니다. 네, 테스트는 다음과 같은 환경에서 진행을 했고요. 예, 그리고 그 분석 결과 다음과 같이 나왔습니다. 왼쪽에 있는, 제가 그 텍스트가 없는데 왼쪽에 있는 게 저희 MBC RTK로 측량한 것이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VRS로 측량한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이정수 별점, 이제 픽스율로만 보자면은 이제 84.5%, 그리고 VRS 같은 경우 81% 정도 나왔는데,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어쨌든 저희 서비스는 이제 RTCM 3.2 버전을 활용하기 때문에 그러나 글로나스 외에도 베이두, 갈릴레오를 활용하고 있고 VRS는 아직까지는 지금 GPS 글로나스만 활용하기 때문에 조금 낮은 결과가 나왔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TTRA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convergence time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경우도 비슷하게 이제 저희는 15초 정도, 최대 15초 정도 나왔다, 평균 15초 정도 나왔다라고 보시면 이제 VRS는 조금 높게 나왔다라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앞서 이제 테헤란로 얘기가 나왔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테헤란로 가가지고 이제 테스트를 실시했습니다. 이제 그 위에 이제 테헤란로 코스를 두 번 정도 반복하면서 실제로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오는지 비교한 거고요. 그랬을 때 MBC RTK는 약 90%, VRS는 약 85% 정도 나왔습니다. 그 수렴 시간도 거의 유사하게 나왔고요. 예, 다음으로는 저희 혹시 필요하실까봐 저희 제품이 어떤 게 있는지 좀 준비해 봤는데요. 예, 저희 대표 제품 같은 경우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맨 왼쪽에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동글 제품으로 저희 보정 신호를 이제 DMB나 또는 이제 IP 기반, LTE 같은 걸 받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보통 수신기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구매하십니다. 그래서 수신기 갖고 계신 분들은 저희 이 동글만 구매하면은 이제 MBC RTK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에 있는 세 제품은 전부 다 이제 이런 그 보정 신호 직접 받을 수 있고 아예 그냥 그 측위 결과까지 내주는 그런 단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부터 이제 뭐 2포트짜리, 1포트짜리, 그리고 다시 2포트짜리가 나오는데 각각의 제품에 대해서는 다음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저희 지금 제품 중에서 제일 잘 나가고 있는 MRP 2000을 잠깐 말씀드리면은 예전에 이제 트림블이나 노바텔이나 이제 많은 제품군들이 비싸고 그리고 좀 큰 이제 좀 약간 크고 무거운 그런 좀 수신기였다면은 이번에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는 유블럭스에서 F9P 모델이 나오면서 수신기가 많이 경량화됐습니다. 이 모델을 사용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F9P 모델을 구하자마자 이제 바로 제품을 만들었더니 유블럭스에서 이제 시무에까지 내주더라고요. 예, 다음으로는 그 트림블 지금 현재 2포트짜리 제품인데 F9P 모듈이 두 개 들어가 있어가지고 얘는 방향각까지 계산이 가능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MBC RTK 서비스가 기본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용자들은 별도의 그 보정신호 서비스를 계획하지 않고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다음 같은 경우 이제 MRP 2000 UAV kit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제품이 작고 가볍다 보니까 드론에서 좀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근데 드론 같은 경우 드론 막상 저희 제품 구매하셔가지고 드론을 실제로 개발하신 분들이 연동하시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드론에 아예 그냥 바로 그냥 갖다 이제 붙일 수 있도록 그런 키트까지 제공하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방금 전까지는 이미 저희가 상용화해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 지금 현재 연구 개발하고 있는 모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드론에서 가장 좀 예민한 문제 중에 하나가 지자계 센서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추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제 전선 근처에 가면은 이 지자계 센서 오류로 방위각이 잘못 나와가지고 부딪혀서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그냥 추락을 한다든지 이런 일이 빈번하게 발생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같은 경우 이제 two-port 안테나를 이용해가지고 지자계 센서를 쓰지 않고 저희 장비에서 내주는 방위각을 활용하면은 드론에서 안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런 모듈을 지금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올해 연말에 완성이 돼가지고 내년 초부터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희 제품이 아무래도 위성만 활용하다 보니까 위성이 잘 안 터지는 그런 환경에서는 이제 무용지물이 되다 보니까 그걸 좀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 내부적으로 좀 INS에 대한 연구가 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과 INS 센서가 결합된 신제품을 지금 현재 기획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올해 연말까지 지금 개발 완료돼서 내년 초에 지금 발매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MBC RTK와 SSR 이란 주제로 사실은 발표를 좀 준비를 했었는데 약간 저희 MBC RTK도 사실상 철학이 방송망을 통해 가지고 사용자들한테 보편적으로 쓸 수 있게 보정신호 정밀측위 서비스를 제공하자라는 게 목적입니다. 그러면은 앞서 발표한 이제 SSR과 좀 겹치는 거 아닌가, 좀 경쟁 관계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앞으로 그럼 MBC는 어떻게 가야 되는지 좀 그런 고민 안 할 수가 없었는데요. 그래서 저희 내부적으로 SSR 서비스를 이제 바라봤을 때, 아, 이거 앞으로 SSR 나오면 우리 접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도 되게 많이 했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제 MBC RTK와 SSR이 좀 양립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요. 지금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많이 겹치는데 제가 봤을 때 SSR이 월등하게 좋은 점을 따지면은 사실상 기존 이제 OSR 방식에 비해서 보정신호 크기가 매우 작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문제는 저희가 이제 방송망 서비스에서 저희는 통신비가 안 든다라고 하지만 방송 신호도 어쨌든 대역폭이라는 게 존재하고 그 대역폭을 잡아먹는 부분이거든요. 통신사는 말할 것도 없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럼 진짜 SSR이 진짜 저 정도 10cm긴 하지만 저 정도 정밀도가 나온다고 하면은 SSR로 우리는 갈아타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의견이 정말 내부에서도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그 부분은 지금 계속 논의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다고 봤을 때 사실 그러니까 센티미터급이 정말 필요한 부분이 있고 지금 10cm급이 필요한 부분이 있고 서브미터급이 필요한 서비스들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물류 쪽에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사실 물류가 물건이 처음 시작하고 도착하는 위치가 정말 중요하지 물건이 이동하는 경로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즉, 물건이 출발했을 때는 아주 그냥 센티미터급으로 측량을 하고 이동할 때는 SSR을 이용해가지고 좀 더 적은 통신망을 사용한 다음에 그리고 도착했을 때 다시 센티미터급을 이용하는 이런 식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어떨까, 이런 고민도 지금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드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드론은 하늘에 떠서 날아갈 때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그냥 처음에 뜨고, 물론 이제 제가 말씀드린 그 드론은 이제 항공 측량 드론이 아니라 물류 드론이라던가, 이런 감시용 드론이라던가 이런 걸 말씀드린 거고요. 근데 어떤 포인트에 도착했을 때는 센티미터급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SSR이 이제 아주 필요한 부분과 OSR이 필요한 부분을 구별해서 좀 서비스하면 어떨까, 이런 고민을 저희 내부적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 SSR은 결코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서비스가 아니다. 우리한테 부족한 부분을 메꿔줄 수 있는 서비스다라고 지금 현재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방금 앞서 발표를 듣고, 우리가 진짜 테스트를 적극적으로 해가지고 이 SSR을 진짜 누구보다 빨리 좀 도입해야 되겠구나라는 욕심도 좀 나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